연중제 십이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직장직종 사목 천안전담 임승욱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의 진주를 돼지들 앞에 던지지 마라. 그것들이 발로 그것을 짓밟고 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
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십이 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의 시간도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것이 생명으로 이끄는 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천국에 이르는 문이 좁다는 말을 들으면 어떤 경쟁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즉, 천국은 경쟁에서 이기는 사람만이 들어가는 곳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병행구인 루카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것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구원받는 사람은 많지 않겠지요? 이때 예수님은 적다, 많다 이렇게 대답하지 않으시고 단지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힘쓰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원은 누가 들어가고 누가 못 들어가고 하는 경쟁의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주님은 이렇게 우리 질문의 방향을 바로잡습니다. 구원받을 사람이 많고 적음은 우리가 따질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구원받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생각하라는 그런 것입니다. 질문이 이렇게 바뀌면 대답 또한 다른 차원에서 다뤄지게 됩니다. 구원의 문은 좁습니다. 하지만 좁아도 들어가야 합니다. 누구누구를 탈락시키기 위해서 구원의 문이 좁은 것이 아닙니다. 나를 낮추고 작아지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좁은 문입니다. 경쟁을 뚫고 들어가야 하는 문이 아니라 내가 그 문에 맞추어지도록 노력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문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얻는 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이 세상에서 재물을 얻고 지위를 얻고 건강을 얻는 것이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이 아니라 득이 구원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많은 사람이 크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득을 주는 구원을 찾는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도록 노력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추구하는 득의 길이 아닌 소수의 사람만이 그 의미를 알아듣고 찾을 수 있는 실의 길, 곧 하느님의 나라로 발길을 향하라는 말씀이십니다. 하느님 나라를 위해 재물과 지위를 버리는 일은 아무나 알아듣고 행할 수 있는 경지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도 많은 사람이 들어가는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랑과 자비는 자기 스스로를 잃을 줄 아는 소수의 사람에게만 열려있는 좁은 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좁은 문을 들어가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자기 의로움, 잘못된 습관을 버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비워진 내면을 기도와 사랑으로 채워나가야 하겠습니다. 하늘나라는 나를 위해서 꼭 움켜쥔 그 무언가를 버림으로써 너를 위한 가볍고 자유로운 존재가 되어야만 들어갈 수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오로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좋은 것을 찾지 말고 남에게 좋은 것을 찾으십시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시면서 오늘 나의 기도가, 오늘 나의 희생이, 오늘 나의 사랑이 어떠한 모습으로 이루어졌는지 살펴볼 수 있는 시간 되시기를 희망하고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직장 직종 사목 천안전담 임승욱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임승욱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